오징어 게임의 이백십이 번 참가자 한미녀 역할의 배우 김주령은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세리이모 역할로 강한 인상을 남겼었는데요.
학교 측에 육만 이천 달러 배상하란다. 어머, 이 망할 년 어떡하면 좋니? 세리 인연 어떡하면 좋아?
그녀는 천구백구십구 년 전국 춘향선발대회에서 상을 받은 후 이천 년에 개봉한 영화 청춘에서 베르테르 선배의 역할을 맡으며 데뷔하였습니다.
왜?
이후 김주령은 주로 연극 무대에서 활동하며 여러 영화에 출연해왔고
어쨌든 보호자시잖아요.
일 년 동안 이천 명이라 그러던데 사실입니까?
전 솔직히 진정한 용서를 구하는 남자의 모습이 보고 싶어요.
이천십일 년 그녀는 영화 도가니에서 악역 윤자의 역할을 맡아 섬찟한 연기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서울서 선생이 하나 왔다더니 똥오줌도 못 가리는 놈이었네.
도가니와 오징어 게임의 감독 황동혁은 이때의 김주령을 기억하며 한미녀 역할에 그녀를 캐스팅하였고, 도가니 이후에도 김주령은 여러 작품에서 대체 불가한 매력을 선보이며 앞날을 더 기대하게 만드는 배우가 되어가고 있었죠.
어떻게 좀 안 될까요? 반가의 여식이 신학문을 배우고 있다기에 내 매우 반가웠다. 참으로 장하구나. <laughs> 냉동실에 넣어도 오래되면 다 상한다니까요. 빨리 다 버려. 어, 선 작가. 이번 작품 좋은데요. 잡지에서 네 인터뷰 봤어. 내가 다 자랑스럽더라. 돈 좀 빌려주라, 재현아. 약을 좀 준비해가지고 왔... 음에, 하던 거 계속하셔.
아, 아, 아니, 아니요.
계속하셔, 계속. 그리고 내가 못하는 거 빼곤 다 잘하거든.
나 지금 뭐, 뭐 잘하는데?
못하는 거 빼곤 다 잘하지. 오빠, 다 아주머니 아니야. 아저씨 뭐 할 줄 아는데?
나 밖에서 의사예요.
오징어 게임의 백십일 번 참가자 의사선생 역할의 배우 유성주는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박수창 역할로 데뷔하여 깊은 인상을 남겼었는데요.
네 딸 이대로 냅뒀다가는 병든다. 나중에 속수무책이 돼. 지금 도려내. 손 쓸 수 있을 때 네가 나서서 도려내.
그는 부산에서 연극을 하며 이십 대와 삼십 대를 보냈고 이천십이 년 사십 대가 되어 서울로 올라와 연극배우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유성주는 이천십팔 년 스카이캐슬 이후 삼 년 동안 무려 열다섯 편의 작품에 출연했고 이십 년 넘게 연극판에서 쌓아온 연기 내공을 유감없이 보여주며 새로운 명품 조연 배우의 탄생을 알렸었죠.
이제 조금 겁이 나시나 봅니다. 뭐...
쌍으로 잘들 해보세요. 이대로 죽지는 않을 거니까.
나중에 쟤들이 납치라 그러면 어쩔 거야?
아유, 애 엄마 불법 체류잖아. 신고 못해.
아, 당장 애 엄마한테 보내!
아, 그럼 뭐 애 데려다주고 돈을 받아오든가.
아버지를 알아요?
아주 잘 알지.
아니, 아니에요. <laughs> 뭐 제가 죄송하지요. 나 다리 부러졌어, 이 새끼야!
우리 깐부부터 맺어야지.
오징어 게임의 일 번 참가자 오일남 역할의 배우 오영수는 천구백육십삼 년 극단 광장에 입단한 후 오십팔 년 연기 인생 대부분을 연극과 함께 해왔습니다. 그는 이천삼 년에 개봉한 영화 동승을 비롯해 여러 작품에서 스님 역할을 맡으며 조금의 대중적 인지도가 생겼는데요.
욕망은 집착을 낳고 집착은 살의를 품게 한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심리 밖에까지 식닥거리는 소음이 들리는구나.
월천대사 맞습니까?
대명력이 확실합니다. 온갖 가문 이설로 음양수를 쓰네 뭐네 하면서 사악한 입을 놀려댄 결과가 우리 승려들이 불만으로 이어진 것이 아니겠소이까?
하지만 늘 연극이 우선이었기에 영화나 드라마에 출연하는 일은 극히 드물었죠. 그렇게 연극만 하던 오영수는 이천이십일 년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통해 엄청난 연기 내공을 선보였고 글로벌한 인기를 얻으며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아니, 구슬치기 좀 한다면서 깐부도 몰라. 우리는 깐부잖아.
알리, 알리 압둘.
오징어 게임의 백구십구 번 참가자 알리 역할의 배우 아누팜 트리파티는 이천십 년 인도에서 한국으로 건너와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연기과를 졸업한 후 이천십사 년 영화 국제시장에 외국인 노동자 역할로 데뷔하였습니다.
그리고 커피 얻어먹지 않았다. 내 돈으로 사먹었다. 뭐 문제 있나?
이후 그는 단역으로 여러 영화에 출연했지만 사실상 인지도는 거의 없는 편이었죠.
아, 왜요? 아, 저, 저는 위에 사는 저 뭐 좀
불교요. 저 불교라고요. 불교.
아,
왜요? 어디 아파요?
언제 그러셨어요?
한 시간 됐어요. 샤워하다가.
중환자실 한 자리 겨우 뺐으니까 거기 계시다가.
Ladies and gentlemen, let me introduce you to the founder of U T S, Mister James Sullivan.
하지만 오징어 게임을 통해 훌륭한 연기를 선보였던 아누팜은 단숨에 글로벌한 인기를 얻으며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거기서 그런 생각을 다 했어?
미쳤어. 개소리 하지 마. 했잖아요.
내가?
오징어 게임의 이백사십 번 참가자 지영 역할의 배우 이유미는 이비에스 드라마 미래를 보는 소년을 시작으로 어린 나이부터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난 널 오늘 처음 봤는데 넌 미리 다 알고 있었어.
그녀는 성인이 되기 전까지 여러 영화에 단역으로 출연하며 연기 경험을 쌓았고,
뭐 재미있는 일 없을까?
감독님.
누가 전해달라더라. 어떤 남학생이.
그 남학생 지금 어딨어?
아마 운동장에 있겠지?
이후에는 주로 독립영화 위주로 활동해왔죠.
저희 아빠는 강남에 빌딩 세 개 있고요. 저희 엄마는 의사고 저 진짜 장난으로 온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어딨어요? 사람이 하고 싶은 걸 해야 행복한 거지. 근데 오빠 명심해. 그 오빠 사랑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오빠 바보야? 도대체 몇 년째야? 그냥 자기 생각 없이 사는 애야. 그때그때 감정에 취해 사는 거지. 언니 이거 봐라. 나 요즘 속도 안 좋고 잠도 많이 오고. 이렇게 되면 임신인 거야?
마리아, 좀 그만 좀 해라.
맨날 이런 식이지. 어? 지 맘대로 지 꼴리는 대로.
이유미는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여러 드라마에도 출연하며 활동 반경을 넓혀나갔고,
너가 둘 요새 신나서 오빠들이랑 억수 싸돌아다녔었대.
아니 그게 아니고 오빠들 같이 놀자 캐가. 아이고, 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계속 내 몸을 기어다니는 느낌 나, 나 안다고요. 그래서 언니한테 고마워. 고마운 김에 하나만 더 부탁할게. 형사님한테 영웅 오빠 그냥 돌려보내라고 해.
이천이십일 년 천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캐스팅된 영화 인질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냄과 동시에 오징어 게임의 흥행 돌풍으로 스타 탄생을 예고했습니다.
몰디브 정도는 가줘야지. 모히또도 한잔하고. 이병헌 나오는 거. 모히또 가서 몰디브 한잔. 몰라?
문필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